무엇이 나를 이렇게 독하게 만드는가? 바로 우리 구독자님들의 응원 아니겠습니까? 야, 씨. 내리자. 안되겠다. 좀 잠깐 쉬겠습니다. 아, 씨발. 아, 아, 욕해서 죄송합니다. 아, 아마 신선수님하고 방울님은 뭐 정상에 도착을 했을 것 같은데 이제 연락을 해보고 어, 내려올 때, 아, 예! 와, 내 얼음, 내 얼음. 살려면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얼음 찾아올게요. 야, 이 얼음이 떨어져 갖고, 아, 자, 자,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요. 아, 원효대사가 해골물을 먹었듯이 저는 쭈쭈바로 생각하고 먹으면은 아무 이상이 없죠. 아, 꿀맛입니다. 안녕하세요, 봉봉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암자를 찾아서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 야, 지금 집에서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어, 이미 라이딩을 하고 왔는데요. 날씨가 어마어마하게 어, 덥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어, 김해 장유사를 한번 올라갔다 와봐라, 어, 그런 의견들이 많아가지고 아, 오늘 대한민국 암자를 찾아서 삼 탄 아, 김해 장유사 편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은 대청계곡 입구인데요. 이까지 온다고 지금 진을 다 빼가지고 아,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완빵은 일단 목표로 가긴 하는데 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이 장유사도 제법 만만치 않다고 제가 익히 들어가지고 뭐 최대 경사가 이 삼십 퍼센트 어, 그 수준으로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거리가 한 사 킬로미터, 여기서부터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완빵이 가능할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리고 갈 자신 있습니까?
네, 안, 안 내리고 가야죠. 뭐 이 정도쯤이야 오늘 어, 삼십 퍼센트 정도는 완빵으로 가야 안 되겠습니까? 아, 지금 이미 한 명은 실시를 해서 중도 포기 일보전진이 정자에서 편안하게 한숨 때리고 있겠답니다. 그래서 오늘 방울님하고 신선수님 그리고 저 이렇게 세 명이서 장유사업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이야. 자, 갔다 올 테니까 꿀잠 자고 계세요. 자, 장유사 이제 출발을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어, 삼 점 육 킬로미터 평균 경사가 십삼 퍼센트에 육박하는 uphill이 되겠습니다. 자, 처음 가보는 코스인 만큼 오늘은 완빵하겠다는 마음으로 천천히 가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경사는 빠르게 치고 올라갑니다. 자, 초입부 아, 경사 십 퍼센트 넘어갔습니다. 아, 이쪽 길 길이 상당히 좁네요. 차도 양방향으로 오고 있는 터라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바로 뭐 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데 마지막 구간이 압권일 듯 합니다. 삼십 퍼센트까지 나온다고 봤는데 완빵을 할 수 있을지. 그나저나 와, 진짜 이래서 대청계곡 대청계곡 하는군요. 뭐 어디 지리산 계곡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와, 이 계곡물 보십시오. 장난 아니네. 어, 제가 최근래 어, 다녀봤던 계곡 중에서 아, 최고인 듯 합니다. 이렇게 가까운 곳에 이렇게 멋진 계곡이 왜 몰랐을까요? 상류로 갈수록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 위에는 장난 아니네. 계곡이 워낙 좋다 보니까 차들이 너무 많아요. 진짜 조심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잠시 지나갈게요. 네, 고맙습니다. 평균 경사는 거짓말을 안 하네요. 계속 십 퍼센트대 경사가 나타나고 있는데, 와, 진짜 이 계곡, 계곡이 진짜 막 입을 못 다물겠네. 와, 저 폭포 봐라. 이런 데서 알탕 안 하면은 배신이다. 폭포, 요 계곡에 대한 모욕이다, 모욕. 와, 제발. 와, 씨. 와, 와, 장난. 한 육칠백 미터 들어오니까 이제부터 아, 시작이 되네요. 시작이다. 오늘 뭐 완빵이고 나발이고 없다. 힘들면 내린다 그냥. 완빵이 뭘 중요하노. 이래갖고 안 되겠다. 일부 형님이 현명한 선택인데. 장유사 많은 분들이 올라가 보라고 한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uphill이 계속해서 무지막지합니다. 정면에 uphill이 또 장난이 아닌데, 아, 멘탈이 조금씩 흔들리고 있어요. 내가 왜 이러고 있나? 괜히 이런 짓을 내가 해가지고 이게 무슨 뻘짓인지 모르겠지만, 아, 완빵 자신이 없습니다. 체력이 너무 떨어졌네요. 저기만 올라가면 되는데, 아, 앞바퀴가 들썩거리고 현재 경사 이십 퍼센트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아이씨. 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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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안 될 것 같아요.
내려 내려.
예, 나 여기서 내려야 되겠다 진짜. 나는 여기까지다. 여기까지다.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예. 아이씨. 여기까지. 이제 반 왔는데 먼저 가세요. 아, 정말 제가 이 정도 uphill쯤은 충분히 완빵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왔는데, 아, 제가 너무 제 자신에게 과대평가를 한 것 같습니다. 아, 아, 지금 우는 거 아니에요? 땀이 들어가서 그렇습니다. 아.
누구냐 너?
전 지금 갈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지금.
가야지 뭐, 끌고라도 가야지 뭐.
예. 도저히 자신 없는데 먼저 가게.
끌고는 내려와야지.
예, 화이팅 하십시오. 아, 다시 출발을 합니다. 그래, 이왕 이까지 온 거 끝은 봐야 안 되겠습니까? 진짜 장유사 와보시면 여기 절로 나옵니다. 이게 코스가 십사 퍼센트 오르막이 나오다가 갑자기 또 치고 바짝 올라가고 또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또 빡 치고 올라갔다가 또 십사, 오 퍼센트. 아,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니까 아주 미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도 또 경사가 쭉쭉 올라갑니다.
자, 현재도 십칠 퍼센트 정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와, 따 깔딱고개라 불리는 빨간 바닥이 나왔네요. 빨간 바닥은 다 빡센 구간이죠. 야, 지금 십구 퍼센트 나오고 있는데, 아, 저 빨간 바닥부터 아마 삼십 퍼센트 찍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경사는 계속 올라가지고 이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여기서부터가 마지막 최대 고비일 것 같은데, 아씨, 안 되겠습니다. 여기는 끌바가 정답이네요. 올라간다. 야이씨, 해보자. 니가 죽나 내가 죽나. 오늘 한번 해보자. 이 장유사야. 이씨, 무엇이 나를 이렇게 독하게 만드는가? 바로 우리 구독자님들의 응원 아니겠습니까? 야, 씨. 아, 여기는 뭐 내리자. 안 되겠다. 좀 잠깐 쉬겠습니다. 아, 씨발. 아, 아, 욕해서 죄송합니다. 아, 아. 제 실력으로는 역부족이네요.
아, 이거 남양주도 아니다. 저 한잔 좀 먹어.
파워젤이라도 하나 먹어야 되겠습니다. 아, 살기 위해 먹는다. 아씨, 가보자. 예씨. 아, 근데 가기 싫은데. 아, 가볼까? 갈 수 있을까? 가보자, 가보자. 아, 할 수 있다. 봉봉아, 할 수 있다. 니는 할 수 있다. 힘내라. 가보자. 이십 퍼센트를 훌쩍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아, 이십칠 퍼센트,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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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칠 퍼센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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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앞에까지만, 앞에까지만. 현재 십칠 퍼센트. 아, 평지가 보인다. 아, 야, 아, 평지, 평지. 아, 아, 와, 또 시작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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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자동차가 지나가니까 타이어 탄내가 확 납니다. 아, 경사가 얼마나 가파른지. 와, 여기 대한민국에 무수한 어필들이 많겠지만, 자, 제가 정말 우물 안에 개구리였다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느낍니다. 아, 이 뭐 에덴밸리는 아, 보니까 별거 아닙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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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이거는. 이건 도전도 못하겠습니다. 이 앞에 경사가 아, 절대 화면으로는 아, 이 경사를 알 수가 없습니다. 딱 질리게 만드네. 하, 뭐 육백 미터만 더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씨, 끌고 올라가야 되나. 일단 끌고 가보겠습니다. 아, 이십 퍼센트 넘는 업힐 끌봐도 타고 오는 거 못지 않습니다. 아, 딱 미치겠네. 요 바로 앞에는 더 심하네요. 아이씨, 아, 안되겠다. 아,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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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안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더 이상 갔다가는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 제가 이 자전거 라이딩 하면서 포기를 한 게 딱 두 번이 있는데, 한 번은 화재고개, 아, 그리고 두 번째가 오늘 여기 장유사 업힐입니다. 아, 저 같은 체력으로는 아, 여기는 무리입니다. 뭐 실패했다고 좌절하지 않습니다. 다음 도약을 위한 발판이라 생각을 하고 오늘은 과감하게 여기서 아, 끝내겠습니다. 오늘 미션 실패!
아이, 아이고, 와, 형님, 탁월한 선택. 와, 씨. 중도 포기. 와, 못 올라가겠어요. 와, 와, 대단하십니다, 두 분. 원빵. 와, 대단합니다, 대단해. 아, 진짜 인정, 인정, 인정. 야, 이
아니, 두 군데.
우리는 뭡니까 이거 도대체 둘이는.